음, 창세기 말씀에서 많은 양의 비중을 차지하는 요셉의 이야기는 크게 세 가지 주제로 말씀이 전개됩니다. 첫 번째는 고난과 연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믿음과 승리이고, 세 번째는 축복과 회복입니다. 이 중에서 오늘 본문 말씀은 요셉의 고난과 연단의 시작점에 해당되는 부분의 말씀입니다. 본격적으로 요셉의 이야기가 전개가 되는데 그 중에 어떤 고난의 시작점이 되는 거죠. 그런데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주제의 말씀이 전개되는 과정 중에 가장 중심이 되어서 흐르고 가장 중심이 되는 매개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꿈이라는 겁니다. 꿈. 그래서 요셉 하면 떠오르는 것이 꿈, 꿈의 사람, 꿈이 있는 자, 영어로 드리머. 그래서 꿈에 대한 것이 가장 큰 매개체가 되고 요셉과 꿈은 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새벽 본문의 말씀도 보면 꿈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고, 특별히 요셉이 삼십칠 장 오 절과 구 절을 보면은 두 번에 걸쳐서 꿈을 꾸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은 그 꿈이 인생이 어떻게 될지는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으나 그의 마음속 이 꿈이 뭔가 보통의 꿈이라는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형들에게 찾아가 또 그의 아버지에게 찾아가 꿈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에 보면 이 오 절과 구 절, 이 구 절을 잠깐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 제가 읽어드릴 테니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삼십칠 장 오 절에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구 절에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였더이다 하니라. 그래서 꿈을 꾸게 되고 그 꿈이 근데 오히려 그에 있어서 미움을 받게 되는 계기가 되는데, 이 요셉의 인생, 요셉의 스토리에서 가장 중심되어 흐르는 꿈의 이야기인데, 이 아직 미성숙한 요셉의 인생에 있어서 이 꿈이라는 것은 그동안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과 대우를 받으며 자랐는데 그의 인생의 어떤 고난과는 먼, 그 고난의 시작점에 들어서게 되는데 고난과는 멀었던 그의 삶을 깨트리게 되고 고난의 시작점에 들어가는 매개체가 이 꿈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여 형들의 안부를 묻기 위해 찾아온 요셉을 보고 그 형들이 뭐라고 말을 하냐? 오늘 보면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요셉을 보고 꿈꾸는 자 오는다는 것이 뭔가 이렇게 요셉을 이렇게 꿈에 대해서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요셉을 이제 비아냥투의 그런 말을 하는 거죠. 그런데 아, 이 형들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요셉에 대해서 말, 꿈을 꾸는 자가 오는다 말하는 속에는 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아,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라는 말을 좀 더 정확하게 해석하면 어떤 뜻을 담고 있냐면 꿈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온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꿈에 사로잡힌 사람이 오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꿈을 꾸는 게 아니죠. 그래서 요셉이 이 꿈을 꾸는 것이 단순히 우리가 잠을 자면 꾸게 되는 우연한 꿈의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특별한 꿈이라는 것을 어떻게 이렇게 말 속에서 의미 속에서 상징성을 두고 이렇게 성경에서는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단순히 꿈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요셉의 특별, 이 꿈의 특별한 점, 요셉의 특별한 점은 뭐, 특별히 뭐냐면 아직은 비록 형들에게 꿈을 자랑하고 철없고 미성숙한 사람이 요셉이지만 그는 그의 꿈을 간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형들에게 자랑을 하듯이 말을 하고 그 꿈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는데 그가 형들이 보기에는 그것이 미워할 수밖에 없는 대상이 되지만 그의 마음속에 있어서는 특별히 이 꿈에 대한 소망이 있고 꿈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 그런 의미도 있고 이 꿈에 대해 사로잡혀 있고 꿈을 소유하고 있는 상태로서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을 반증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요셉은 자신이 꾸었던 꿈을 다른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하룻밤의 꿈이 아닌 그의 인생에 있어서 계속 이어지게 될 꿈으로 생각한 것이고, 요셉의 꿈을 비아냥거리지만 그는 그 꿈을 간직한 존재로서 앞으로 하나님이 써내려가는 인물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록 고난의 길을 그는 가게 되지만 요셉은 특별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꿈을 꾸는 것, 우리가 마음에 소망을 두는 것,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가지는 것, 그 비전을 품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즘은 시대는 꿈이 없는 시대라 그러잖아요. 현실적이고 현실의 상황 속에서 먹고 사는 문제가 있고 돈을 벌어야 되고 직장의 문제가 있어서 우리 청년들이, 우리 학생들이 어떤 꿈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정확하게 하고 명확하게 말도 못하는데, 이러한 시대 속에서 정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 있어야 되는데, 그 꿈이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꿈을 꾸어서 내가 와 하나님 이런 꿈 줬어 라고 끝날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간직하며 소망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것이 바로 이 꿈이라는 것 속에 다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마음에 품는 것이죠. 그리고 그 꿈과 비전을 계속 간직하고 기도로 믿음으로 길러내는, 길러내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요셉은 아직 그의 상태가 이 원대한 꿈, 하나님 주신 꿈을 이렇게 이루어갈 수 있게 부족한 함량 미달의 사람입니다. 즉 아직 미성숙한 존재죠. 성품이나 생각이나 믿음이나 행동이나 지식이나 아직은 그 꿈을 이뤄가기 위해 역부족한 상태인데, 이 배후에 계신 하나님, 특별히 꿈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이 요셉이 경험하지 못했던 그의 인생에 있어서 고난을 통하여서, 특별히 이 고난의 그 과정을 통하여서 쓰디풋슨 아픔의 인생의 격, 그 스토리를 겪게 되면서 그의 꿈이 어떻게 되냐? 점점점 익어가게 만들고, 나중에는 우리가 성경의 내용을 전반적으로 알고 있듯이 이 꿈이 열매를 맺게 되는 그 단계까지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난은 그 시작점이 되지만 사실은 그 꿈의 시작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형들은 이렇게, 형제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십 절에 자, 그를 죽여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라 하는지라. 이 십 절 말씀에 보면 구덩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구덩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구덩이는 깊은 고난의 구덩이를 말합니다. 인간의 절망만을 말합니다. 세상적 희망과 의지할 대상이 사라져버리는 장소를 말합니다. 그동안에 아버지의 품 안에서 사랑을 받고 어떤 그 아버지 집안에서의 안락함과 평안함과의 정반대의 공간에 놓이는 상태가 바로 이 구덩이입니다. 꿈이 뭉개질 것 같고 꿈이 사라질 것 같은 그 장소가 이 구덩이죠. 인간의 육신으로 보면. 그리고 인간적인 요셉의 자랑거리였고 밝은 앞날과 같았던 상징물인 채색옷도 어떻게 되냐? 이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됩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겼다 그럽니다. 채색 옷은 길고 소매가 큰 이 긴 옷입니다. 그래서 근데 그 이, 이 옷을 입고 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너는 일하지 마라. 그리고 너는 존귀한 자고 앞으로는 어, 너가 나중에 이 집안의 재산을 물려받게 될 귀한 아들이라라는 그 상징물이 이 채색 옷입니다. 특별한 존재였던 거죠. 근데 그 옷이 어떻게 돼요? 벗겨집니다. 벗겨져요. 세상적 희망의 상징이 이 채색 옷이 벗겨지게 되는 겁니다.
사실 요셉은 꿈만 생각했지 꿈이 이루어져 가는 과정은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요셉에게 특별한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서 자신이 그동안 살아왔던 환경의 틀을 벗어나게 버리고 그동안 자신이 입었던 채색 옷을 벗겨서 하나님의 어떠한 인도 속에서 그가 성장이 되고 자라, 자라나게 되고 성숙화되고 무, 이 성장을 하게 되고 믿음이 자라나게 되는데, 아직은 요셉은 잘 모르지만 요셉은 점점점 이 고난의 과정에 깊이 들어갈수록 훈련이 되고 연단이 되면서 나중에는 꿈의 사람, 진정한 꿈의 사람으로 자라게 되는 그 믿음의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무엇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요셉의 고난과 연단을 통해 꿈을 구체화시켜가고 있습니다. 육신의 눈으로 봤을 땐 고난이고 목숨을 잃어버릴 상황이고 그의 인생에 있어서 구렁이에, 구렁텅이에 빠지고 그 구덩이 속에서 헤어날 수 없는 상황처럼 느껴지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서 꿈을 구체화시켜서 성숙하고 믿음이 자라가게 만들어, 만들어내게 되고 그것을 통하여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고 가혹하리만큼의 고난의 깊은 구덩이에 들어가지만 이 과정을 하나님께서 인도해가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고난의 구덩이를 탈출하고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뭐냐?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믿음. 요셉에 있어서 특출나게 어떤 지금까지는 믿음이 분명했다라는 것이 그렇게 드러나진 않지만 앞으로의 그의 어떤 인생을 보면은 점점점 믿음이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는데, 이것은 곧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때로는 고난이 있고 연단이 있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일들을 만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로 들어가는 과정이며 절차이며, 그럴수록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의미를 두고 있는 것으로 알고, 우리가 절망 중에도 낙심 중에도 늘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굳게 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 고난 가운데 그 고난을 어떻게 이해하고 바라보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인생 속에서 고난이 없으면 좋겠다 생각을 늘 하죠. 그런데 고난이 없는 사람은 절대 없습니다. 물론 고난의 크기와 고난의 유형은 다 다르지만 우리는 살면서 어느 누구나 이 고난을 겪게 되죠. 믿음이 있고 신앙이 있다고 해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어떻게 이해하느냐, 이것이 중요한데 우리의 인생의 고난, 우리의 인생살이의 배후에는 늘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깊이 깨닫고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내 배후에 계신 하나님, 나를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가 절망 가운데 있지만 그 절망 가운데 신음의 소리를 듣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새로운 어떤 꿈과 비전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게 되는, 그래서 믿음의 성숙으로 이어져가는 그러한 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한 가지 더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의 꿈, 하나님의 나라의 것을 소유하려면 세상의 것이 끊어져야 됩니다. 세상의 것이 끊어지고 세상의 것이 단절이 됐을 때 하나님의 꿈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신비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것에 있어서 상징적인 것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요셉의 채색 옷이 벗겨지는 것입니다. 이 채색 옷은 가장 세상에 있어서 어떤 그 상징적인 것과 같은 것이 이 채색 옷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아버지도 이 요셉을 너무 귀하게 생각해서 너는 채색 옷을 입어라, 너는 특별한 존재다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하여서 요셉을 성숙하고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채색 옷이 벗겨졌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인도가 시작이 되고 그 옷이 벗겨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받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육신의 아버지의 품을 벗어나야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되는 것이 요셉의 인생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때로는 세상의 것이 정말 커 보이고 세상의 것을 잡았으면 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요즘은 가장 대표적인 것이 어떤 물질적인 것이겠죠. 그러나 그것을 잡는다고 해서 모든 것이 완벽하고 온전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잡아야 될 것은 세상의 그런 썩는 동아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줄을 잡고 하나님의 언약의 줄을 잡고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잡고 살았을 때 우리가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성숙이 되고 세상이 없는, 세상에서 절대 발견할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꿈을 우리가 이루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인생 가운데 여러 일들을 만나지만 내가 세상에서 잡으려 했던, 세상으로 희망 삼았던 것을 내려놓고 오직 나를 위한 인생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과 은혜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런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가 성숙하게 되고 믿음이 자라나게 되어서 열매 맺는 인생을 살게 되고 하나님 배울 때 우리가 기쁨으로 배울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런 하루의 삶이 되기를 축복하고 오늘 하루도 늘 주님을 자주 붙잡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